여보세요?
현진이 뭐해? <clears throat>
응, 그냥 있지 뭐.
그냥 있지 뭐.
아, 뭐, 몸 안 좋아? 뭐, 감기 걸려서? 목소리가 안 좋아서.
아니, 감기는 안 걸렸는데 갑자기 얘기하려고 하니까 목이 갔네. <laughs>
아, <laughs> 그렇구나.
지금은 괜찮지?
난 괜찮아.
음, 현진아, <clears throat> 그, 네가 왜 자꾸 두려워하지?
응? 응?
응? 네가 왜 자꾸 두려워하냐고.
몰라.
응? 아니, 거기서 빠져나왔고, 방법도 알고, 그리고 네 혼자 그 사람들 만나지 마라 그랬고,
모르겠어. 응, 응,
그러면 된 거지.
응.
그리고 사람들이 네가 그렇게 기도해줬다 그랬잖아. 그 언니한테. 그 앞에서 뭐 하나님을 전인격적으로 만났으면 좋겠다.
뭐, 뭐. 응, 음,
인격적으로 만났으면 좋겠다. 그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말은 그야말로 그 이상하게 미치게 만나는 걸 인격적으로 만났다 그러지 않아.
음, 음,
그러니까 막 자기 혼자 기도하고 방언하고 칠랄레 팔랄레 하는 거는 지 혼자 지 혼자 그냥 무당처럼 그렇게 하는 거지 그걸 인격적으로 만났다 그러지 않아.
음,
우리가 정상적인 사람, 지적인 사람들은 서로 그냥 앉아서 얘기하고 대화하고 이렇게 하면 주거니 받거니 하고 이렇게 하지 그냥 막 만났는데 손바닥 치고 막 반갑다 막 어쩌고 저쩌고 막 그리고 미치고 엎어지고 막 이러지 않잖아.
음. 그치.
음. 그러니까 거기서 그런 말도 잘못 쓴 거지. 원래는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말은 그런 말이 아니거든.
음,
막 그냥 뭐 방언하고 예언하고 막 엎어지고 자빠지고 하는 그런 거를 인격적으로 만났다고 그러지 않아.
음,
그래서 네 그 기도는 맞는데 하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났으면 좋겠다 하고 그런 기도는 맞는데 네가 생각하는 그 인격적으로는 옛날에 그 신비주의 교회에서 배울 때는 막 그렇게 엎어지게 만나던 그런 거를 그 사람들은 생각하겠지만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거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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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있잖아.
음,
그런 사람들을 지금은 가까이 할 필요가 없어.
음.
그리고 우리 현진이 한 가지 더 내가 더 부탁을 하는데 그 뭐지?
뭔데?
네가 지난번에도 이모는 고쳐진 줄 알았는데 또 그 선생님들한테 나 이단교회 갈 거라고 막 이렇게 협박을 했다 그랬잖아.
음, 어, 어.
이모는 그런 말 한마디만 나오면 인제 더 이상 너 안 볼 거야 진짜로. 그런 협박을 할 필요도 없고.
아니, 그런, 아니, 선생님한테 하지 않았다니까?
그러니까 선생님이나 누구나 니 그 너를 사랑하니까 너를 지키려고 이렇게 하지 마라 저렇게 하지 마라고 너를 보듬어 주는 사람들이 선생님이나 옆에 있는 사람들인데 그리고 엄만데 너는 엄마가 싫어하는 게 그 이단교회 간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네가 화가 나면 나 확 그냥 이단교회 가버릴 거야.
응, 응,
옛날에 너 그랬잖아.
응.
난 이게 고쳐진 줄 알았거든. 근데 얼마 전에도 또 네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며.
아, 그건 말이 나온 거고, 실수로 말이 나온 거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실수로 말이 나와도 이젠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돼. 누구 누구 그건 협박이야. 너도 가기 싫잖아 거기는.
응,
근데 저 사람들이 네가 그런 데 가면 걱정할 거니까 네가 관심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협박을 하는 거라고. 그 협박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알아? 이모는 있잖아 그런다고 해서 너 잡지 않을 거야.
응,
네가 나한테 그런 말을 한다고 해서 아 얘는 그래 너 한번 가 봐봐. 가서 풍덩 한번 담갔다가 거기서 완전히 기절할 때까지 그냥 혜빈 삼촌처럼 그 정도로 될 때까지 그거 혜빈 삼촌은 육적으로 지금 그렇게 됐지만 네가 영적으로 어떻게 되든 그렇게 그 안에 가서 완전히 당하고 나와야 그래야 정신을 차리지. 그치? 협박이 얼마나 나쁜 건 줄 알아? 절대로 협박하면 안 돼.
응, 응.
누구든지. 그걸로 협박하면 네가 안 좋은 것도 알면서 왜 그걸로 협박을 하니 사람을.
아, 협박이 아니라, 내가 그걸 실수, 아니, 실수로 말이 나온 거라니까.
그게 협박이라니까? 그러니까 실수도 협박이야 그게. 협박을 네가 실수로 한 거야.
알았어.
그지?
응, 알았어.
그러면 안 돼. 어.
조심할게.
진짜 진짜.
응, 조심할게.
이제 앞으로는 절대로 실수로라도 그렇게 사람들한테 협박하고 그러면 안 돼.
알았어, 조심할게.
이모는 그 협박에 안 넘어가.
응,
저기 혜빈 삼촌이 그러잖아. 이모는 거짓말을 너무 잘 캐치를 하거든.
응,
"나 교회 가고 싶은데 교회 갈까?" 걔가 지금 거짓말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사람들은 "교회 갈까?"
응,
그러면 엎어진다고. "아 그래 교회 가자."
응,
그리고 이렇게 한다고. 걔가 뱀이 하는 거짓말이라는 걸 나는 알아.
응,
그래서 "야 교회 가자." 그러면 "야 우리 교회 가자." 이렇게 안 했다고. "그래 한번 옆에 있는 교회 한번 다녀봐 봐봐.
응,
이 교회도 가보고 저 교회도 가보고." 걔가 진짜 우리한테 교회 가려고 그런 마음을 먹고 "나도 교회나 갈까? 그런 생각이 드네." 이렇게 거짓말을 한 거라고. 이모는 그걸 캐치를 해.
응, 응.
어.
그래서 그냥 막 그런다고 확 엎어지지 않아. 협박한다고 확 넘어가고 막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막 이러지 않는다고 이모는. 이모는 사단을 너무 잘 알아. 왜냐면 사단한테 너무 잘 당해 봤기 때문에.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너도 진짜 이 협박하는 버릇은 정말로 고쳐야 돼. 실수로라도 하면 안 돼 인제 앞으로. 엄마한테도 하면 안 되고 그 어 이모한테도 그 저기 너 봐주는 이모 있잖아.
엄마한테 안 하지. 내가 엄마한테 하나? 음.
어 복지 도우미 그 이모한테도 절대로 하면 안 되고.
안 하지.
음.
내가 뭐하러 해, 그거.
근데 그거 누구한테 했어 그러면? 이단교회 확 가버릴 거야 그거 누구한테 얘기한 거야?
아니, 그거는 그, 저기, 그, 지서 언니한테 얘기한 거지. 그, 복지관에 지서 언니랑 월요일에 싸웠잖아.
그래 그 싸웠는데 그 언니한테 그런 얘기를 뭐하러 했어?
응.
이유가 뭐야? 그 의도가. 이모는 그게 너무 궁금하거든.
아니야, 의도는 없었고, 그냥 실수로 툭 튀어나온 것 뿐이야.
아니 그 언니하고 싸워서 그런 얘기를 했다면 그 언니를 약 올려 주거나 아니면 어떻게 하려고 네가 그런 얘기를 한 거 아니야.
아,
그런 얘기를 했을 때 그 언니의 어떤 반응을 원하고 네가 그런 얘기를 한 거냐고 실수가 아니라.
예전에 네가 의도적으로 했을 때 왜 어떤 생각으로 그런 말을 했냐는 거지.
응. 어어어어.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 그 언니한테 한 것도 그렇고 왜 그런 얘기를 했는지 이모가 궁금해.
응, 응.
그렇게 하면 어떤 반응을 네가 얻어내기를 원해서 네가 그런 얘기를 했는지가 궁금하다고.
아니, 사실 내 마음은 선생님한테도 얘기했어.
어.
상담했을 때.
어.
내 마음은 그런 마음이어서 그냥 언니가 그, 뭐지, 나한테, 그러니까 내가 뭐야, 그, 마카를 쓰고 있었었잖아.
음.
근데, 아, 마카, 그 미술 시간에 마카를 쓰고 있었는데, 그 언니가, 내가 마카를 쓰고 있었는데, 그 언니가 나한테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얘기도 안 하고, 얘기하고, 이거 빌려갈게 얘기하고 가져갔으면 나는 그런 얘기를 안 했어.
뭐? 뭐를? 응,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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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화도 안 냈겠지.
음음.
근데 말을 안 하고 쓱 가져가 버린 거야, 그 언니가.
음. 음. 음음음.
나는 그 입장은 화가 났지.
그래 화가 났는데 그 화가 난 거하고 그 언니한테 "나 이단교회 가버릴 거야."
음.
하고 아무런 관계가 없거든?
아니, 아무런 관계가 없는 내 입장에서는 뭐를 내가, 그러니까 좀, 그, 좀 사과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한 거지. 난 단 뜻은, 아니, 나는 단 뜻 없고, 그러니까 언니가, 그 언니가, 그러니까 그 자기가 잘못한 거 알고,
네? 뭐 했으면 좋겠다? 어. 어. 응. 어.
잘못한 거 알고, 나중에 가서 잘못한 거 알고, 좀 사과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응. 응. 아니
협박을 안 하려고 했는데 내가 그게 튀어나온 거라고. 내가 실수로 튀어나온 거라니까?
아니 봐봐. 근데 봐봐. 사과를 받아내려고 하는데 왜 그 얘기가 나오냐고.
아,
왜 내가 이단교회 가 그러면 그 언니가 뭐 "미안해." 그렇게 할 것 같았어? 그거랑 지금 전혀 아무런 관계가 없어. 그 언니가 이단교회 다니는 언니야? 아니 뭐 아닌 언니야? 뭐 어떤 언니야 그 언니는?
나도 몰라.
너도 모르는 언니인데 그 언니한테 네가 뭐라고 그 얘기를 하면은 그걸 돌려받을 거라고 생각했어?
아니, 내 입장에서는,
또 지 입장에서는.
아니, 그때는, 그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했어.
그렇게 얘기하면은 네가 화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내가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러니까 화가 어.
그때 당시에는 그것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 화가 너무 나니까.
그러니까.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근데 화가 나는데 네가 생각할 게 그거밖에 없다라는 게 내가 너무 놀랍다 진짜.
응. 아니, 그때는 그거밖에 없다고 생각했다고.
아니 그 언니가 교회하고 연관이 된 언니도 아니잖아.
아, 나도 몰라.
그래.
나도 몰라.
그러니까 네가 습관처럼 그렇게 한 거야 그냥 아무한테나.
아, 습관이 아니라 그게 실수로 나온 거라니까.
그게 그러니까 그 실수로 나온다는 거는 네 속에 가득한 게 그거라는 거야.
응.
네 무의식 속에 그게 있기 때문에 그게 툭 튀어나오는 거거든. 그럼 무의식 속에 의식을 하든 무의식이든 네 속에 가득한 게 그거기 때문에 그게 입으로 툭 튀어나온 거란 말이야.
무의식 속에?
그리고 네가 얼마나 과거에 협박을 그런 식으로 많이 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 과거에 네가 화가 나면 그런 얘기를 너무나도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은 안 하지만 어느 순간에 지금 이렇게 또 툭 튀어나온 거잖아.
어. 아, 어느 순간 툭 튀어, 어.
이거를 뿌리, 뿌리, 뿌리 뽑아야 돼 이거를 진짜로.
알았어.
어. 아니 왜 진짜로 나올 상황도 아닌데 그리고 그 사람한테 협박해야 될 그런 내용도 아닌데 그냥 그게 툭 튀어나와 버려서 그게 너란 말이야. 그게 진짜 너란 말이야.
음.
그리고 사단에게 속은 너란 말이야.
아,
그래서 진짜 어느 누구에게든지 어떤 말로도 하나님 내가 협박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하고 기도해야 돼. 그 협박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알아? 그러다가 자살도 해.
알았어.
그러다가 나 죽을 거야.
알았어.
나 죽는 꼴 이모가 옛날에
응.
내가 자살해 죽으면 엄마 아빠가 괴로워하겠지? 그런 마음으로 자살하고 싶었단 말이야.
어,
근데 내가 죽으면 그냥 끝이야.
응.
뭐 엄마 아빠 잠깐 슬프고 말지 나 때문에 막 괴로워하고 막 그러지 않아. 그리고 그런 마음을 주려고 내가 자살하려고 하는 거잖아. 그게 죄잖아.
그치, 응,
네가 협박하는 것도 죄란 말이야.
응,
이모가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네 마음을 아는 거야.
응,
네 속에 있는 죄를.
응,
하지 마.
응.
아이고 참 혜빈 삼촌 수술할라 너 수술할라 아주 이모가 바빠 죽겠다 요즘. 응?
알았어, 알았어.
어, 혜빈 삼촌 있잖아. 옆에 방에 보니까 열쇠 안 가르쳐 줘가지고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냥 지저분하겠지.
응,
청소 안 해놓고 남자가 사는데 그렇겠지. 이렇게만 생각을 했거든.
응.
완전 쓰레기통이야. 오만 군데 다.
내가 동영상 봤어.
그거 봤지?
어, 더럽더라. 아니, 진짜 더럽더라.
이거는 그냥 길거리도 저런 길거리가 없어.
어, 나 놀랬어.
정신 상태가
아니, 나 놀랬어.
그러니까.
어, 나 시급했다니까? 일면 시급했다고.
그래 시급했어 나도. 근데 지금 우리가 그걸 며칠 몇 날 며칠을 치워야 돼.
<laughs>
지금 이제 목요일인가 이제 또 퇴원해서 이제 나올 거거든 회복이 돼서.
어, 어, 그래.
그러니까 아우 아주 냄새 곰팡이 냄새에 곰팡이 다 쓸고 무슨 구데기가 드글드글 끓고 야 지금 이모 그거 치우러 가야 되거든.
음.
그래. 아, 너하고 통화도 못한 지도 저기가 됐고 이모 저 토요일 날 양평 갔다 오고 막 그러느라고 늦었고 저기 응,
내가 사실, 선생님한테도 얘기를 못한 게 있었어. 근데 얘기를 안 하고 있다가,
응,
아, 이거는 좀 너무 힘들기도 힘들고, 아, 안 되겠다 싶은 거야.
응.
근데 얘기는 안 하고 그냥 있었어. 얘기는 안 하고 그냥 오빠랑 잘 있었어. 근데, 아, 이거는 복지관 오빠랑 잘 하고 있는데, 그 오빠, 아, 오빠를 만나는 거 자체는 뭐, 그다지는 나는 괜찮아.
어떤 오빠? 응, 응,
근데,
지금 15 분인데.
아, 에, 빨리 할게, 빨리 할게.
빨리.
근데 나는 기독교잖아.
음.
그 오빠는 그 천주교란 말이야.
음.
자꾸 막, 그, 무슨, 아, 뭐, 고해성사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자기는 뭐, 성당에서 고해성사를 하는데 자꾸 고해성사 얘기를 하길래, 나를, 그, 뭐, 성당으로 끌어들이려는 그런 속셈인가?
음. 음. 음.
자꾸 그런 얘기를 하길래.
그럼 네가 안 하면 되지.
그래서,
그 사람은 그거밖에 모르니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고.
아, 그래서 내가,
종교 싸움 하지 마. 종교 싸움.
아니, 종교 싸움을 안 하려고 했는데, 오빠가 자꾸 종교,
종교 얘기를 하는데 종교 싸움을 왜 해, 네가.
아니, 나는, 아니, 내가 전도하려는 게 아니었고, 나는 그냥, 나는 상담실에서 그냥 성경을 읽잖아.
무슨 전도를 하겠다고.
그래서 성경을 읽고 있었어. 근데 오빠가 자꾸 고해성사, 고해성사 얘기하길래,
음.
오빠가 나를 저기 성당 쪽으로 끌어들이려는 속셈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 문득.
그건 네 생각이잖아.
어?
네 생각이잖아, 그거는.
아니, 아, 자꾸 그,
그러니까 니는 걔가 끌어들인 게 아니라 네가 그러려나 하는 것도 네 생각이잖아.
어,
그치? 네가 넘겨짚은 거잖아.
아니,
넘겨짚지 말라 그랬잖아.
<laughs> 아니, 아니, 자꾸 그런 얘기를 하길래 나는,
그러면은 오빠한테 솔직히 "오빠 그래서 나한테 그런 얘기 왜 하는 건데? 진짜 얘기하려고 하는 게 뭐야? 한번 얘기해 봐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근데 그런 얘기 안 하고 싸우고 그런 얘기 안 하고 네 속으로 넘겨짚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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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빠랑 싸운 게 아니고, 그래가지고 내가 좀 기분이 조금, 이모한테 말하는 건데 언짢았어.
어 어.
언짢긴 언짢았는데, 그래서 그걸 선생님한테 얘기하려고 하다가 내가 얘기를 안 한 거야, 그냥.
음. 음. 음.
그냥 얘기를 안 하고, 음,
네 속으로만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지?
어, 내 속으로만,
그러면 됐어. 싸우지 않았으면 됐어.
음,
일단 어떤 종교든지 다 하나님이 다 사랑하시는 사람인데 네가 하나님을 누리고 있으면 다 네 쪽으로 오게 돼 있어.
어, 음, 음, 음,
근데 네가 믿는 하나님을 더 매력적으로 생각하게 돼 있고 너한테 물어보게 돼 있어.
음, 음.
근데 네가 응 맨날 화나고 이씨 무슨 뭐 이단 교회 갈 거야 이딴 식으로 하는데 네가 그렇게 못 누리고 그런 식으로 하니까는 옆에서 자꾸 응?
아니,
'아 쟤는 못 누리는갑다. 쟤는 응? 기독교인데 거기서 답을 못 얻는가 보다.' 그러고 그 오빠가 자꾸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 안 그래?
아니, 나는 여자 고치려고 하지, 다, 고치려고 해. 그리고 한 번, 딱 한 번 나온 거잖아, 실수로.
한 번이 아니야. 현진아.
응?
현진아. 어떤 사람도 그런 식으로 협박하는 사람을 내가 들어본 적이 없어.
응.
너한테 처음 들어봐. 협박은. 이단 교회 갈 거야 이런 말 하는 사람 나 처음 들어본다고.
이제 고쳐졌는데 너한테 뿌리가 남아 있어.
음,
자, 위에 잔디를 깎았어.
음, 음,
깎았다고 그 잔디가 안 올라오나? 뿌리를 뽑아야 돼, 뿌리를. 계속 위에만 잘라주면 또 자라고 또 자라고 더 잘 자란단 말이야.
음, 음,
이 속에 있는 뿌리까지 뽑아야 돼, 그거를.
음.
앞으로 절대로 이렇게 하지 마. 이모가 내 복지관을 옛날부터 찾아가려고 그랬는데 선생님들을 진짜 찾아가려고 했는데 현진이가 거기서 어떻게 생활하나 그리고 현진이 잘 부탁도 하고 선생님도 고맙기도 하고 해서 선생님들 또 맛있는 것도 사 갖고 가고 거기 친구들이 몇 명인가 물어본 게 친구들한테도 뭘 줄 게 있을까 싶어 가지고 내가 물어본 거야.
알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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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젠가는 이모가 찾아갈 거거든.
어.
불쑥 찾아갈 거거든. 언제 간다라는 얘기 없이 그냥 불쑥 찾아갈 거야.
몰랐어.
가서 다 물어볼 거야.
<laughs>
현진이에 대해서.
뭐? 응, 나
너 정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지, 그럼.
예, 정말 잘하고 있어. 이제 이런 협박했다는 소리 한 소리만 들어봐. 이모 안 쳐다봐 진짜로.
알았어.
진짜 이거 뿌리 뽑아야 돼.
조심할게.
너 나중에 결혼해서 저기 뭐야 뭐 부부싸움 할 때도 협박한다 이러면. 응? 협박이 얼마나 무서운 건데.
알았어.
네. 알았죠?
음.
새끼야.
아, 또 새끼야. 그거 욕이야, 욕.
새끼, 새끼.
응?
내 새끼라고.
아, 그래. 그건 욕 아니지. <laughs>
그래, 알았어. 들어가 자.
어, 알았어.
알았지? 너 씻고 자.
알았어.
그래, 끊어.
음.
음. 네가 있잖아. 자꾸 협박하면 협박녀. 이렇게 적어 놓을 거야. 이모 카톡에다.
아, 하지 마!
음. 그렇게 적어 놓을 거라고 한 번만 더 하면. 이모가 복지관에도 수시로 전화해 볼 거야.
알았어, 하지 마. 뭐?
오늘은 어떻게 지냈는지, 오늘은 무슨 욕했는지, 화를 냈는지 안 냈는지, 누구랑 싸웠는지 그거 다 물어볼 거야, 이모가.
아니, 뭐, 그걸 왜 물어봐.
내가 왜 네가 잘 지내면은 어 물어봐 이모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근데 네가 지금 잘못 지내고 있으니까 왜 물어봐.
아니, 아니, 그게, 아니, 잘못 지은 게 아니고, 아니야, 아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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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 복지관에 전화할 거야?
어, 전화할 거야. 너 너를 위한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 보는데, 응?
응,
평상시의 모습이 진짜 네 모습이잖아.
응.
바깥에서 다른 사람하고 있을 때는 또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변화됐는지 그것도 이모가 체크를 해야 되잖아.
아,
현진이를 사랑하니까. 현진이 사랑 안 하면 이모가 뭐 네가 어떻게 살든지 내가 뭔 상관이냐. 안 그래?
그치?
음.
이제 청소해야 되니까 들어가.
아, 아, 알았어.
진짜.
음,
음, 잘 자.
음.
음.